판? 판.
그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두 명밖에 안 오는데? 맞지? 아, 세 명 오네. 꿀집이 하나.
꿀집으로 온다.
세 명.
또 꿀집으로 가네?
아, 잠시만. 죽어도 그러면 나.
나도 꺾었다. 나도 꺾었어.
나 꺾는다. 중간으로.
나 뭐야, 꺾는다고?
꺾었다며. 아, 혹시.
제발.
술 먹고 봐.
베란다 낙하.
오, 씨.
내 옆집에 하나.
1층 들어갔다. 정문으로 가는 건 봐줄 수 있어. 저희 우리 보이는 방향으로 가면.
야, 버텨봐. 나 총만 먹고 바로 빼가줄게.
아, 정면집.
어딨어?
뭐야, 두 명인가?
3번 집. 두 명이에요, 여기 두 명 있어. 두 명 더.
어,
세 명이야. 세 명 떨어졌어. 얘 총. 한 명 기절씩 죽였고.
그 옆집 같은데?
왼쪽 집 털어.
3번 그 옆집 같.
네, 3번 옆집이. 1번.
기다려봐. 돌아줘.
어그로.
기절.
나이스.
3번 기절, 3번 기절.
그 옆집. 옆집 2층.
확인.
엎드렸고.
One hit, AK one hit. 가사.
끝이지?
에이.
아, 끝.
새끼가 까부네? 상대가 난데 나한테 피킹을 한다고? 미쳤나? 혹시?
야, 참아, 참아, 참아.
백업 필요?
야, 뭐야, 너 거기 있어?
항상 백업 필요?
달려가. 기다려.
백업 필요? 2번에 있어.
너무 멀다.
바꾸랬다, 2번에서. 엎드렸다. 아, 씨. 에반데? 지금 2번에 됐다. 그, 우리, 하나 기절이고. 장각이다, 쟤.
하나 여기. 3번. 저거 내가 쏘는 거. 살리러 뛴다. 들어갔어, 집안에. 3번 집. 차 없나? 차로 가서 박아버리네.
밖으로
안 보여.
연막 펴진 저기 있었어. 근데 이거 다른 집 또 있는데? 길래요? 뭐야?
나요.
기절했다, 한 명. 형, 경찰서에 한 명 더 있다.
야, 1번에도 있어. 1번 담벼락 뒤에.
오, 씨, 삼성 계속 뒤졌다. 아.
기절, 기절. 너 쏜 거 베란다 집 기절.
에이스.
안녕하세요.
똥간 쪽에.
혼자예요, 혼자. 너 엄청 멀어져.
밖에 친구. 건방진.
나 못 넘어가.
도로 하나 건넌다, 도로.
올라가기 좀 원해.
야, 스크스
저기서 똥충이야, 똥충.
내방 같은다. 계단 올라간다.
도로에서 붙으네.
담벼락. 또 담벼락.
아, 한 대 때렸는데. 한 대로 한 명, 둘이야, 둘. 그죠? 북쪽면에 두 명. 하나 기절.
1번 안 짜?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노란색.
개피, 개피, 스크스 개피. 오른쪽 끝에 스크스 개피.
나 픽밤?
어디 갔어요? 아,
그래서 오른쪽에 있어. 나이스. 아, 스르륵 당분간 안 써. 식패 남는다, 이게. 아, 이번까지 써봐야겠다, 그냥. 아무 안 맞아, 짜증난다. 어디 있어?
1번, 1번. 베란다지. 거기 2층.
어우, 쉣.
어때, 섹시했어?
아니, 이만큼 상남자여도 돼?
아씨.
<laughs>
당연하지.
와. 또 한 번 반했어.
보인다. 저기 스마트 2번 핑 라인에 두 명이야.
개, 이걸 판자까지 붙여도 돼?
하나 붙여야 돼.
왼쪽 돌산으로 거 하나 본데?
아, 그죠.
나이스. 하나 더 오토바이.
도로카 오토바이.
야, 그냥 갖다 박음?
UAG도? 아우스크라 UAG.
젠장.
UAG도 있었음.
네.
위에 있었다고? 나 못 봤는데?
UAZ는 우리 방향 우측 밑으로 갔어.
UAG. 1번 쪽.
밀반 지른다, 밀반.
아, 예.
그 64 1번.
달릴까. 세울란다. 각하 세웠다, 얘. 하나, 둘, 둘, 둘.
아, 이거죠. 와, 레전드. 담벼락이 살렸다.
판다 있다.
판? 판.
그, 바사.
바사? 나이스.
그 친구 아까 나 쏘던 친구.
아, 갈 뻔했다. 씨.
차려져 있다, 차려져 있다. 이거 조심해라.
거기 세워.
거기.
거기 출발한다. 아까 버기. 세웠다. 나 왼쪽으로
두 대.
또, 씨.
고리지.
아, 버기 골.
야.
폭 갔다. 초밥 쪽에 사람 있고.
2층 밑에서 2층 밑에서 스르.
초밥 쪽, 스크스. 야, 뭐야. 뛰어온다. 아, 붙었다, 이미. 여기 이번에. 이번 능선 아래.
아.
살려간다. 돌멩이 뒤.
집에 보여, 피오야? 집에 아, 집.
집은 안 보여.
M24가 집인가 보다.
아, 또 집이야.
똥간디. 어이구, 머리야. 똥간에 하나 붙었고. 집에 하나 더 있고.
돌 뒤에 있는 거지?
돌이 하나 더 남아있어. 맞아.
저 연막 핀다. 나 집 가까이고 돌만 보는 중.
돌 보인다.
도로 쪽에 있다. 돌기자?
돌기절, 돌기절. 어.
집에 라스트, 빨간 집. 그리고 능선에 하나.
집 어디에 있어?
집 왼쪽 입구.
끝?
아니야, 끝 아니야.
빨간 집?
끝 아니야. 빨간 집 1층에 했어.
왼쪽 밖으로 나왔다.
하나 저거, 나이스. 능선에 나 쏜다, 지금. 이번 능선에서. 원붕이도 바로 앞에까지.
왼쪽 바위 뒤. 멀리 230.
확인했어.
150m? 2명?
하나 기절. 바위 말고.
그거보다 왼쪽 바위 뒤. 바위 뒤 2명. 앞에 나무에 하나.
바위 기절, 바위 하나 기절, 바위 하나 기절.
그리고 오른쪽 나무에 하나. 어.
확인했어.
그 정면으로 뛴다. 스르륵 들고.
나 뛰는 중. 포 하나 줄게.
잘 찔러줘.
오토바이 빼고 있네.
말했다, 니가 말했던 마음에 폭 갔다.
오른쪽에 세웠다. 아, 머리 치구나. 나무. 아, 오케이.
나이스.
끝. 오른쪽 오토바이 우리였어, 원래?
우리야, 우리.
오케이.
힘들라고.
15도 밀게.
뭐라고? 뭐 한다고?
자, 파야자 지른다, 전부 다.
와, 이거 있냐?
뭐야, 뚜벅이 잡고 있어?
어, 뚜벅이.
다 들어갔다. 파야자 싸운다.
하가 계속 싸운다.
확킬이야, 이거.
1번도 싸운다.
내 거 확킬 다, 내가 바사야, 그냥. 다 죽었어.
우리 D 라인 뺐다. D 본 사람 없어 지금.
가기.
그랬어. 팔각정 올라간다. 팔각정 1층에 둘.
2층 하나 올라오고, 팔각정. 파쿠에서 들어와갖고.
오른쪽 집에 있지 않을까, 이거? 없나?
팔각정 셋인가, 그럼?
걔네가 붙인 거 아니야?
이렇게 쏘는데 안 쏘는 거 보니까 없는 것 같은데.
아래까지 붙인다 팔각.
확인. 나 뛰는 중.
쭉 밀밭으로.
팔각정 1층 하나 밖으로 나왔다.
1층 머리 한 대.
어디?
1층 둘, 2층 하나.
정신 나가 계속 싸워. 지금 파쿠레.
아, 낙하.
나까 기절.
1층 둘, 그죠?
2층 때릴 수 있나?
머리 한 대, 1층에.
나
그, 단풍, 그 뭐야. 토끼 머리 한 대.
피 감고 한다 나.
확인했어. 2층이 없는 것 같다, 야.
2층에 뛰어내렸어.
1번 애들 나와야 돼.
오른쪽, 1층 오른쪽 편에 있다. 밖에 나와 있어라. 잘못 들어갔다, 폭탄.
내 붙는 중. 폭감.
나이스 포. 하나 1층 안에.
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잘 들어갔다. 끝.
거기 들어간다 안 죽네.
야, 내려와. 차 들어갔다. 끝. 차 타 내려와.
뒤에.
끝. 끝, 끝, 끝.
아 나이스.
여기 육굴집 나온다.
남은 건 4명.
육굴집 둘 이상. 3명 이상. 차 타고 나온다.
북쪽으로?
3명, 3명. 다시야. 머리 한 대.
북쪽으로 나갔어?
아니, 내 쪽으로 일자로 뛴다, 그냥.
확인. 어? 난 못 살려? 1번.
쟤네 3명하고 능선이 하나 끝이네.
다 올라갔다.
내 바로 앞에 세워. 1번이랑 내 바로 앞에 차 세운 애들.
확인했어.
M2 한 명 있다.
팔각정 먹는다 나.
확인.
팔각 쪽으로. 나이스. 카고 하나, M2 하나다.
아 부상.
피 오른쪽 가는 중.
오른쪽으로 해서 올릴게.
우리 감고 있다고 그랬죠?
아 내가 더 올라간다.
아니, 너가 가.
너 쏜 거야?
나 붙었어, 이미. 나 우선 나 쏜 거야. 정확하게 2번.
얼마 내 거.
너가 오른쪽 더 감을래?
근데 자리가 존나 애매해, 나도.
얘네 이제 팔각정 붙어야 돼.
아, 뛰어온다. 팔가지고 하나 뛰었다.
아.
팔가지고 1층, 밖에.
오른쪽.
밖에.
오른쪽 둘이다.
왼쪽만 커버할게, 나.
제일체 폭탄 많아.
아, 그죠?
올라갈게, 왼쪽으로.
아, 미안. 어, 뭐야?
와.
아우, 터졌다, 나도.
와, 씨. 존나 아깝네. 피가 없어가지고.
왜 저러냐.